특허법 제1장 총칙 제1조 목적. 이 법은 발명을 보호 장려하고 그 이용을 도모함으로써 기술의 발전을 촉진하여 산업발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 제2조 정의. 이 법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뜻은 다음과 같다. 1. 발명이란 자연법칙을 이용한 기술적 사상의 창작으로서 고도한 것을 말한다. 2. 특허 발명이란 특허를 받은 발명을 말한다. 3. 실시란 다음 각 목의 구분에 따른 행위를 말한다. 가. 물건의 발명인 경우 그 물건을 생산, 사용, 양도, 대여 또는 수입하거나 그 물건의 양도 또는 대여의 청약을 하는 행위. 나. 방법의 발명인 경우 그 방법을 사용하는 행위 또는 그 방법의 사용을 청약하는 행위. 다. 물건을 생산하는 방법의 발명인 경우 나목의 행위 외에 그 방법에 의하여 생산된 물건을 사용, 양도, 대여 또는 수입하거나 그 물건의 양도 또는 대여의 청약을 하는 행위. 제3조 미성년자의 행위능력. 미성년자, 피한정 후견인 또는 피성년 후견인은 법정 대리인에 의하지 아니하면 특허에 관한 출원, 청구, 그 밖의 절차를 밟을 수 없다. 다만 미성년자와 피한정 후견인이 독립하여 법률 행위를 할 수 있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2항 제1항의 법정 대리인은 후견 감독인의 동의 없이 제132조의 2에 따른 특허 취소 신청이나 상대방이 청구한 심판 또는 재심에 대한 절차를 밟을 수 있다. 제4조 법인이 아닌 사단 등. 법인이 아닌 사단 또는 재단으로서 대표자나 관리인이 정하여져 있는 경우에는 그 사단 또는 재단의 이름으로 출원심사의 청구인, 특허 취소 신청인, 심판의 청구인, 피청구인 또는 재심의 청구인, 피청구인이 될 수 있다. 제5조 제외자의 특허관리인. 국내에 주소 또는 영업소가 없는 자는 제외자가 국내에 체류하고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그 제외자의 특허에 관한 대리인으로서 국내에 주소 또는 영업소가 있는 자에 의하여서만 특허에 관한 절차를 밟거나 이 법 또는 이 법에 따른 명령에 따라 행정청이 한 처분에 대하여 소를 제기할 수 있다. 2항 특허관리인은 위임된 권한의 범위에서 특허에 관한 모든 절차 및 이 법 또는 이 법에 따른 명령에 따라 행정청이 한 처분에 관한 소송에서 본인을 대리한다. 제6조 대리권의 범위. 국내에 주소 또는 영업소가 있는 자로부터 특허에 관한 절차를 밟을 것을 위임받은 대리인은 특별히 권한을 위임받아야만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를 할 수 있다. 특허관리인의 경우에도 또한 같다. 1. 특허 출원의 변경, 포기, 취하. 2. 특허권의 포기. 3. 특허권의 존속기간의 연장 등록 출원의 취하. 4. 신청의 취하. 5. 청구의 취하. 6. 제55조 제1항에 따른 우선권 주장 또는 그 취하.
7. 제132조의 17에 따른 심판 청구. 8. 복대리인의 선임. 제7조 대리권의 증명. 특허에 관한 절차를 밟는 자의 대리인의 대리권은 서면으로서 증명하여야 한다. 제7조의 2. 행위능력 등의 흠에 대한 추인. 행위능력 또는 법정 대리권이 없거나 특허에 관한 절차를 밟는 데 필요한 권한의 위임에 흠이 있는 자가 밟은 절차는 보정된 당사자나 법정 대리인이 추인하면 행위한 때로 소급하여 그 효력이 발생한다. 제8조 대리권의 불소멸. 특허에 관한 절차를 밟는 자의 위임을 받은 대리인의 대리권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어도 소멸하지 아니한다. 1. 본인의 사망이나 행위능력의 상실. 2. 본인인 법인의 합병에 의한 소멸. 3. 본인인 수탁자의 신탁임무 종료. 4. 법정대리인의 사망이나 행위능력의 상실. 5. 법정대리인의 대리권 소멸이나 변경. 제9조 개별대리. 특허에 관한 절차를 밟는 자의 대리인이 2인 이상이면 특허청장 또는 특허심판원장에 대하여 각각의 대리인이 본인을 대리한다. 제10조 대리인의 선임 또는 교체명령 등. 1항 특허청장 또는 제145조 제1항에 따라 지정된 심판장은 특허에 관한 절차를 밟는 자가 그 절차를 원활히 수행할 수 없거나 구술심리에서 진술할 능력이 없다고 인정되는 등 그 절차를 밟는 데 적당하지 아니하다고 인정되면 대리인을 선임하여 그 절차를 밟을 것을 명할 수 있다. 2항 특허청장 또는 심판장은 특허에 관한 절차를 밟는 자의 대리인이 그 절차를 원활히 수행할 수 없거나 구술심리에서 진술할 능력이 없다고 인정되는 등 그 절차를 밟는 데 적당하지 아니하다고 인정되면 그 대리인을 바꿀 것을 명할 수 있다. 3항 특허청장 또는 심판장은 제1항 및 제2항의 경우에 변리사로 하여금 대리하게 할 것을 명할 수 있다. 제4항 특허청장 또는 심판장은 제1항 또는 제2항에 따라 대리인의 선임 또는 교체 명령을 한 경우에는 제1항에 따른 특허에 관한 절차를 밟는 자 또는 제2항에 따른 대리인이 그 전에 특허청장 또는 특허심판원장에 대하여 한 특허에 관한 절차의 전부 또는 일부를 무효로 할 수 있다. 제11조 복수 당사자의 대표. 1항 2인 이상이 특허에 관한 절차를 밟는 때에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항을 제외하고는 각자가 모두를 대표한다. 다만 대표자를 선정하여 특허청장 또는 특허심판원장에게 신고하면 그 대표자만이 모두를 대표할 수 있다. 1. 특허 출원의 변경, 포기, 취하. 2. 특허권의 존속기간의 연장 등록 출원의 취하. 3. 신청의 취하. 4. 청구의 취하. 5. 제55조 제1항에 따른 우선권 주장 또는 그 취하. 6. 제132조의 17에 따른 심판 청구.
2항 제1항에 따라 대표자를 선정하여 신고하는 경우에는 대표자로 선임된 사실을 서면으로 증명하여야 한다. 제12조 민사소송법의 준용. 대리인에 관하여는 이 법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민사소송법 제1편 제2장 제4절을 준용한다. 제13조 재외자의 재판관할. 재외자의 특허권 또는 특허에 관한 권리에 관하여 특허관리인이 있으면 그 특허관리인의 주소 또는 영업소를, 특허관리인이 없으면 특허청 소재지를 민사소송법 제11조에 따른 재산이 있는 곳으로 본다. 제14조 기간의 계산. 이 법 또는 이 법에 따른 명령에서 정한 기간의 계산은 다음 각 호에 따른다. 1. 기간의 첫날은 계산에 넣지 아니한다. 다만 그 기간이 오전 0시부터 시작하는 경우에는 계산에 넣는다. 2. 기간을 월 또는 연으로 정한 경우에는 역에 따라 계산한다. 3. 월 또는 연의 처음부터 기간을 기산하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마지막의 월 또는 연에서 그 기산일에 해당하는 날의 전날로 기간이 만료한다. 다만 월 또는 연으로 정한 경우에 마지막 월에 해당하는 날이 없으면 그 월의 마지막 날로 기간이 만료한다. 4. 특허에 관한 절차에서 기간의 마지막 날이 공휴일, 근로자의 날 제정에 관한 법률에 따른 근로자의 날 및 토요일을 포함한다. 에 해당하면 그 기간은 그 다음 날로 만료한다. 제15조 기간의 연장 등. 1항 특허청장은 청구에 따라 또는 직권으로 제132조의 17에 따른 심판의 청구 기간을 30일 이내에서 한 차례만 연장할 수 있다. 다만 도서, 벽지 등 교통이 불편한 지역에 있는 자의 경우에는 산업통상자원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그 횟수 및 기간을 추가로 연장할 수 있다. 2항 특허청장, 특허심판원장, 심판장 또는 제57조 제1항에 따른 심사관은 이 법에 따라 특허에 관한 절차를 밟을 기간을 정한 경우에는 청구에 따라 그 기간을 단축 또는 연장하거나 직권으로 그 기간을 연장할 수 있다. 이 경우 특허청장 등은 그 절차의 이해관계인의 이익을 부당하게 침해되지 아니하도록 단축 또는 연장 여부를 결정하여야 한다. 3항 심판장은 이 법에 따라 특허에 관한 절차를 밟을 기일을 정한 경우에는 청구에 따라 또는 직권으로 그 기일을 변경할 수 있다. 제16조 절차의 무효. 1항 특허청장 또는 특허심판원장은 제46조에 따른 보정명령을 받은 자가 지정된 기간에 그 보정을 하지 아니하면 특허에 관한 절차를 무효로 할 수 있다. 다만 제82조 제2항에 따른 심사청구료를 내지 아니하여 보정명령을 받은 자가 지정된 기간에 그 심사청구료를 내지 아니하면 특허 출원서에 첨부한 명세서에 관한 보정을 무효로 할 수 있다. 2항 특허청장 또는 특허심판원장은 제1항에 따라 특허에 관한 절차가 무효로 된 경우로서 지정된 기간을 지키지 못한 것이 정당한 사유에 의한 것이 인정될 때에는 그 사유가 소멸한 날로부터 2개월 이내에 보정명령을 받은 자의 청구에 따라 그 무효 처분을 취소할 수 있다. 다만 지정된 기간의 만료일로부터 1년이 지났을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3항 특허청장 또는 특허심판원장은 제1항 본문 단서에 따른 무효처분 또는 제2항 본문에 따른 무효처분의 취소처분을 할 때에는 그 보정명령을 받은 자에게 처분 통지서를 송달하여야 한다. 제17조 절차의 추후 보완. 특허에 관한 절차를 밟은 자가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기간을 지키지 못한 경우에는 그 사유가 소멸한 날로부터 2개월 이내에 지키지 못한 절차를 추후 보완할 수 있다. 다만 그 기간의 만료일로부터 1년이 지났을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1. 제132조의 17에 따른 심판 청구 기간. 2. 제180조 제1항에 따른 재심의 청구 기간. 제18조 절차의 효력 승계. 특허권 또는 특허에 관한 권리에 관하여 밟은 절차의 효력은 그 특허권 또는 특허에 관한 권리의 승계인에게 미친다. 제19조 절차의 속행. 특허청장 또는 심판장은 특허에 관한 절차가 특허청 또는 특허심판원에 계속 중일 때 특허권 또는 특허에 관한 권리가 이전되면 그 특허권 또는 특허에 관한 권리의 승계인에 대하여 그 절차를 속행하게 할 수 있다. 제20조 절차의 중단. 특허에 관한 절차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특허청 또는 특허심판원에 계속 중인 절차는 중단된다. 다만 절차를 밟을 것을 위임받은 대리인이 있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1. 당사자가 사망한 경우. 2. 당사자인 법인이 합병에 따라 소멸한 경우. 3. 당사자가 절차를 밟을 능력을 상실한 경우. 4. 당사자의 법정 대리인이 사망하거나 그 대리권을 상실한 경우. 5. 당사자의 신탁에 의한 수탁자의 임무가 끝난 경우. 6. 제11조 제1항 각 호 외의 부분 단서에 따른 대표자가 사망하거나 그 자격을 상실한 경우. 7. 파산관재인 등 일정한 자격에 따라 자기 이름으로 남을 위하여 당사자가 된 자가 그 자격을 잃거나 사망한 경우. 제21조 중단된 절차의 수개. 제20조에 따라 특허청 또는 특허심판원에 계속 중인 절차가 중단된 경우에는 다음 각 호의 구분에 따른 자가 그 절차를 수개하여야 한다. 1. 20조 1호의 경우 사망한 당사자의 상속인, 상속재산관리인 또는 법률에 따라 절차를 속행할 자. 다만 상속인은 상속을 포기할 수 있을 때까지 그 절차를 수개하지 못한다. 2. 제20조 2호의 경우 합병에 따라 설립되거나 합병 후 존속하는 법인. 3. 제20조 3호 및 제4호의 경우 절차를 밟을 능력을 회복한 당사자 또는 법정 대리인이 된 자. 4. 제20조 5호의 경우 새로운 수탁자.
5. 제20조 6호의 경우 새로운 대표자 또는 각 당사자. 6. 20조 7호의 경우 같은 자격을 가진 자. 22조 수개신청. 1항 제20조에 따라 중단된 절차에 관한 수개신청은 제21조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가 할 수 있다. 이 경우 그 상대방은 특허청장 또는 제143조에 따른 심판관에게 제21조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에 대하여 수개신청을 할 것을 명하도록 요청할 수 있다. 2항 특허청장 또는 심판장은 제20조에 따라 중단된 절차에 관한 수개신청이 있으면 그 사실을 상대방에게 알려야 한다. 3항 특허청장 또는 심판관은 제20조에 따라 중단된 절차에 관한 수개신청에 대하여 직권으로 조사하여 이유가 없다고 인정되면 결정으로 기각하여야 한다. 4항 특허청장 또는 심판관은 결정 또는 심결의 등본을 송달한 후에 중단된 절차에 관한 수개신청에 대해서는 수개할 것인지를 결정하여야 한다. 5항 특허청장 또는 심판관은 제21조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가 중단된 절차를 수개하지 아니하면 직권으로 기간을 정하여 수개를 명하여야 한다. 6항 제5항에 따른 기간에 수개가 없는 경우에는 그 기간이 끝난 다음 날에 수개가 있는 것으로 본다. 7항 특허청장 또는 심판장은 제6항에 따라 수개가 있는 것으로 본 경우에는 그 사실을 당사자에게 알려야 한다. 24조 중단 또는 중지의 효과. 특허에 관한 절차가 중단되거나 중지된 경우에는 그 기간의 진행은 정지되고 그 절차의 수개 통지를 하거나 절차를 속행하였을 때부터 다시 모든 기간이 진행된다. 제25조 외국인의 권리능력. 제외자 중 외국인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특허권 또는 특허에 관한 권리를 누릴 수 없다. 1. 그 외국인이 속하는 국가에서 대한민국 국민에 대하여 그 국가의 국민과 같은 조건으로 특허권 또는 특허에 관한 권리를 인정하는 경우. 2. 대한민국이 그 외국인에 대하여 특허권 또는 특허에 관한 권리를 인정하는 경우에는 그 외국인이 속하는 국가에서 대한민국 국민에 대하여 그 국가의 국민과 같은 조건으로 특허권 또는 특허에 관한 권리를 인정하는 경우. 3. 조약 또는 이에 준하는 것에 따라 특허권 또는 특허에 관한 권리가 인정되는 경우. 26조 삭제. 27조 삭제. 28조 서류 제출의 효력 발생 시기. 1항 이 법 또는 이 법에 따른 명령에 따라 특허청장 또는 특허심판원장에게 제출하는 출원서, 청구서, 그 밖의 서류는 특허청장 또는 특허심판원장에게 도달한 날부터 제출의 효력이 발생한다.
2항 제1항의 출원서, 청구서, 그 밖의 서류를 우편으로 특허청장 또는 특허심판원장에게 제출하는 경우에는 다음 각 호의 구분에 따른 날에 특허청장 또는 특허심판원장에게 도달한 것으로 본다. 다만 특허권 및 특허에 관한 권리의 등록 신청 서류와 특허협력조약 제2조에 따른 국제출원에 관한 서류를 우편으로 제출하는 경우에는 그 서류가 특허청장 또는 특허심판원장에게 도달한 날로부터 효력이 발생한다. 1. 우편물의 통신 일부인에 표시된 날이 분명한 경우 표시된 날. 2. 우편물의 통신 일부인에 표시된 날이 분명하지 않은 경우 우체국에 제출한 날을 우편물 수령증에 의하여 증명한 날. 3항 삭제. 4항 제1항 및 제2항에서 규정한 사항 외에 우편물의 지연, 우편물의 망실 및 우편 업무의 중단으로 인한 서류 제출에 필요한 사항은 산업통상자원부령으로 정한다.